이벤트라도 있나요? 이벤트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.
이벤트요? 어, <laughs> 뭐 평소에 그냥 잘해주는 거 빼고 오래되니까 이벤트 같은 건 조금 소홀한 것 같아요. 음,
아, 팔백 일 좀 오래됐으니까 이벤트에 좀 소홀하시다.
네, 기념일 챙기고 그런 게 조금.
음, 아, 그런 게. 음, 그러면 남자가 먼저 사귀자고 고백을 했나요? 아니면 우리 여성분이 사귀자고 고백을 했나요?
오빠가 먼저 고백했어요.
음, 오빠가 고백을? 근데 고백했을 때는 뭐 이- 어떤 방법이 있잖아요. 그날 그 남자만의 그 딱 노하우가 있잖아요. 그때 어떤 방법으로 다가왔나요?
어, 씨씨였는데 음, 친구네 커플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
음. 아,
그래가지고 뭐 좀 어리숙하고 좀 그런 부분이 끌려서 오케이 했어요.
아, 어리숙한 뭐 좀 순수했던 그런 모습이.
음,
음, 그러니까 그러면 요즘에 딱 티비나 이런 버라이어티 같은 걸 보면은 되게 남자다운 김종국 같은 남자다운 사람들이 있고 뭐 엠씨원 같이 좀 이렇게 깐죽깐죽대는 막 그런 스타일이 있잖아요. 그러면 본인은 어떤 스타일인가요? 이상형이?
귀여운 남자?
아, 귀여운 남자.
음.
귀여운 남자, 뭐 이승기 같은 남자. 아, 요즘 이승기가 대세죠.
음, 네.
그렇죠. 그러면 우리가 또 헌팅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.
음.
헌팅, 헌팅 어떻게 생각합니까?
음, 글쎄요. <laughs> 좀 즉흥적이고 그런 것 같아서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
아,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?
네.
음, 그럼 본인한테 헌팅 이렇게 당했던 적은 없나요?
있긴 하지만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응하게 되진 않더라고요.
아, 헌팅 당해본 적은 있는데 전화번호 한 번도 주신 적이 없고요.
네.
어, 그러면 요즘 뭐 학생이세요? 아니면 뭐 일하시는 분이에요?
학생이에요.
아, 학생이에요?
네.
그럼 요즘들 학생들, 뭐 대학생들 등록금도 많이 올라왔고, 그래서 아르바이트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.
네.
예, 평소에, 어, 그러니까 평소가 아니고 그 전에 여태까지 살면서 아르바이트 했던 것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였어요.
음, 글쎄요. 아르바이트 많이는 안 해서 그냥 아, 빵집에서 아르바이트 했었는데 오래 해갖고 가족적인 분위기? 뭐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. 거기 학교 앞이라 학생들 많이 상대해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러니까 전혀 다른 과 사람들 만나고 해서 그런 인간관계 넓어지는 거? 그런 건 되게 좋았어요.
음, 아, 빵집에서 이렇게 또 인간관계를 넓히는구나. 예, 그렇죠.
어, 그렇게 되더라고요. 학교 다니다 보면은 인사하게 되고 얼굴 익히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음.
어, 오늘 이렇게 아르바이트나 이렇게 뭐 헌팅, 뭐 연인 이런 거에 대해서 주제를 나눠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남자친구, 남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있다면, 요즘 많이 소홀해졌다며요. 이벤트도 잘 안 해주고 네, 한마디 해주세요.
근데 이벤트는 나도 안 챙기니까 그렇게 할 말 없는데 선물 같은 거 자꾸 그런 거라도 자주 해주니까 고맙고요. 완전 <laughs> 완전 사랑해요.
<laughs> 네.